음부에 내려가셨으며 이런 제목으로 요리문답 강의를 이어가겠습니다. 지금 우리가 <clears throat> 사용하고 있는 사도신경에는 바로 이 부분이 누락되어 있습니다. 여러 추측성 가설들이 있지만 대부분 명확한 근거가 없는데, 다만 오래된 로마 교회의 사도신경의 사본에는 이 부분이 기록되어 있는 것도 있고 누락되어 있는 것도 있기 때문에 각 나라의 교회들이 이 부분을 포함하고 있는 경우와 그렇지 않은 경우들이 이렇게 나뉘어져서 나타나고 있는 그런 양상들을 볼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이그나티우스나 폴리갑이나 또 이레니우스나 터툴리안 같은 그 외에도 다수의 교부들은 사도신경 안에 이 부분을 분명히 언급하고 있고, 또 특별히 아타나시우스 신경에도 분명하게 음부에 내려가셨으며 그리스도의 지옥 강하에 대한 이 부분이 분명하게 명시되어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칼빈의 기독교 강요에도 분명하게 이 부분이 강조되어서 설명되고 또 주석되고 있는 것을 분명히 확인할 수 있습니다. 어리석게도 사도신경의 이 구절을 근거로 해서 로마 카톨릭은 림보, 연옥의 이태리 말인데 림보의 교리를 주장하고 있고, 그리스도의 지옥 강하는 이러한 어떤 이단적 주장과 근거가 되고 있어서 이런 부분을 염려해서 개혁교회가 일부 이 부분을 일부러 누락한 것이 아닌가 이런 추측을 할 수도 있습니다. 한국교회는 미국 감리교회의 영향을 받아서 이 부분을 누락시킨 채로 전해져 오고 있기 때문에 지금 우리가 고백하고 있는 사도신경 안에는 애석하게도 이 부분이 나타나 있지 않고 있습니다. 여기서 이제 음부라고 하는 이 단어는 히브리어에서 나온 표현이고 헬라어로는 하데스, 지옥을 뜻합니다. 지옥은 성경에서 무덤 세 가지 정도로 이렇게 사용되어지는데, 첫째는 무덤, 두 번째는 정죄받은 자들이 거하는 곳, 또 끊임없이 형벌이 가해지는 고통의 장소로 성경에 각각 이 음부라는 단어, 헬라어로 하데스라는 단어가 사용되어지고 설명되어 있는 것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리스도께서 지옥에 내려가셨다는 의미에 대해서는 또 여러 가지 해석이 이렇게 분분합니다. 첫째는 예수께서 죽음의 상태에 이른 것을 음부에 내려가셨다라는 의미로 이렇게 해석하는 견해가 있고, 두 번째는 그리스도께서 맛보신 그 고통이 지옥의 고통과 방불한 그러한 정말 형언하기 힘든 그런 고통이셨다라고 해석하는 그런 견해가 있고, 셋째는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돌아가신 이후에 지옥에 실제로 내려가셔서 그곳에 있는 모든 죽은 영혼들에게 자신을 나타내신 것이다. 이렇게 해석하는 그런 견해가 있습니다. 로마 카톨릭 교회는 그가 또한 영으로 가서 옥에 있는 영들에게 선포하시니라. 그들은 전에 노아의 날 방주를 준비할 동안 하나님이 오래 참고 기다리실 때에 복종하지 아니하던 자들이라. 이 베드로전서 3장 19절 20절의 말씀을 근거로 해서 여기에 나오는 옥이라는 단어를 바로 림보, 연옥이라고 그렇게 명칭한 것입니다. 여기서 바로 이 카톨릭의 연옥교리가 나오는 거죠. 당연히 이런 주장은 이 옥이라고 하는 개념을 지옥으로 보는 결정적인 해석의 오류를 통해서 나타난 성경적 근거가 부족한 이단적 주장이라는 사실을 금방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네 번째 해석은 루터교가 주장하고 있는 견해인데, 역시 베드로전서 이 3장의 구절을 근거로 해서 그리스도께서 자신의 죽음과 부활 사이에 지옥의 악한 영들에게 내려가셔서 그들에게 자신의 이 승리를 선언하신 것이다. 루터교는 이렇게 해석을 합니다. 그러나 이것 또한 그리스도의 승리는 이미 십자가 위에서 이루어지신 것이기 때문에 굳이 지옥까지 내려가셔서 자신의 승리를 지옥에 있는 자들에게 선언하실 아무런 이유가 없고, 이렇게 이런 부분을 기록하고 있는 성경 구절은 어디에서도 발견되고 있지 않기 때문에 이것 또한 올바른 해석이라고 볼 수 없다는 것이죠. 그래서 전통적인 개혁교회는 이 네 가지 견해 가운데 몇 번째를 지지합니까? 두 번째 견해를 지지하는 것이죠. 그게 뭐죠? 그리스도께서 진실로 지옥에 내려가신 게 아니라 지옥에 이른 것과 같은 그런 큰 고통을 십자가 위에서 그분이 겪으신 것이다. 이렇게 해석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지옥 강하에 대한 이 고백은 그리스도께서 죽어서 장사되시기 전에 그가 십자가 위에서 받으신 그 고통이 우리가 지옥에서 받아야 될 그 고통과 동일한 무게의 형벌이셨음을 강조하기 위한 그런 표현으로 해석되어야 된다는 거죠. 그리스도께서는 그의 육체와 영혼으로 지옥에 떨어지는 듯한 극도의 고통을 경험하신 것입니다. 십자가의 고통은 성자 하나님으로 그분이 얼마든지 어렵지 않게 감당할 수 있었던 그런 종류의 가벼운 형벌이 아니었다는 거예요. 하나님에게서부터 끊어지고 영원한 지옥의 저주 아래에 있는 듯한 우리의 죄의 결과로 말미암아서 그분이 그런 끔찍하고 처참한 지옥의 밑바닥에 내동댕이 쳐지는 듯한 그런 고통당하심을 그가 친히 겪으셨다라는 사실을 이 사도행전의 고백을 통해서 신자는 그것을 분명하게 고백해야 된다고 사도행전은 그렇게 이 부분을 우리에게 강조하고 있는, 우리의 고백 속에 이 고백이 나타날 것을 우리에게 요청하고 있는 것입니다.
베들레헴 말구유에서, 아니 그 이전에 한 여인의 태 속에서 시작된 이 메시아의 고난의 그 절정은 바로 십자가 위에서 당하신 지옥에 버려지는 듯한 그런 그 처참한 고통으로 그분이 이 땅에서 당하신 그 고통의 정점을 이루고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해야 됩니다. 그 위에서 그 고통의 정점을 찍으신 것입니다. 지옥의 고통이라는 게 뭘까요? 어떤 게 지옥의 고통입니까? 하나님과의 완전한 단절이에요. 단절. 그 은혜로부터의 완전한 끊어짐이 바로 지옥의 고통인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우리들의 죄 때문에 우리를 대신해서 말로 표현할 수 없는 고뇌와 슬픔과 고통을 짊어지심으로 우리의 죄의 값을 지불하셨다는 사실을 성도는 영원히 잊지 말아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공회로 모였을 때, 하나님을 예배할 때 반드시 이 사실을 고백하는 거예요. 주님께서 나의 죄 때문에 지옥에 버려지는 듯한 고통을 당하고 죽으셨다라는 것을 우리가 매 순간 고백하면서 그분이 그렇게 당하신 고통은 다 나를 위함이다 라는 것을 고백하기를 원한다는 거죠. 지옥은 하나님의 어떤 은혜와 자비와 긍휼과 사랑도 존재하지 않는 것입니다. 그 어떤 빛도 들지 않는 완전한 절망의 장소, 완전한 고통의 장소가 바로 지옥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진실로 회심한 하나님의 자녀라면 여러분들의 영혼이 하나님께로부터 멀어지고 그 은혜로부터 멀어지고 예배를 통한 모든 거룩한 의무들로부터, 예배를 비롯한 모든 거룩한 의무들로부터 내 영혼이 점차 멀어질 때 여러분이 정말 하나님의 자녀라면 여러분의 영혼은 어떻게 되어야 될까요? 점점 더 지옥에 끌려 내려가는 듯한 고통과 괴로움을 느껴야 되는 것입니다. 만약 하나님의 자녀가 예배와 멀어지고 기도가 잠들어가고 기도가 죽어가고 모든 신앙의 거룩한 의무들로부터 멀어져 가도 그의 영혼이 어떤 가책도 받지 않고 마음의 고통을 전혀 느끼지 못한다면 그 사람을 어떻게 봐야 될까요? 하나님의 자녀라고 보기 어려워지는 것입니다. 화인 맞은 양심이고 유기된 자가 아니라면. 그래서 성도는 어느 정도 미끄러질 수는 있습니다. 잠시 영적인 침체에 빠지거나 backsliding, 침체에 빠지거나 시험에 들거나 잠시 낙심할 수는 있어도 여러 번 반복해서 말씀드렸죠. 그 상태를 지속하거나 그 상태에 오래 머물러 있지 못하는 존재들이에요. 신자는.
네. 견딜 수 없는 괴로움과 양심의 어떤 가책의 그 고통 속에서 다시 내가 하나님께로 돌아가지 않고는 견딜 수 없는 사람들이 하나님의 자녀들이라는 거예요. 하나님과 멀어지고 하나님과 분리되면 그것은 곧 지옥의 고통을 의미하는 것이거든요. 그리스도가 십자가 위에서 하나님과 완전한 끊어짐을 통해서 지옥의 고통을 맛보셨듯이 성도에게 하나님과의 멀어짐은 그런 것입니다. 그런 고통을 수반하는 일이라는 거죠. 그런데 교회를 안 가고 말씀을 보지 않고 기도하지 않고 거룩한 어떤 은혜의 방편들을 가까이 하지 않아도 날아갈 것 같아요, 내 영혼이. 이러면 이제 이게 중대한 문제가 있는 것이라. 신자는 그럴 수가 없습니다. 세상이 아무리 화려하고 아름답고 나에게 모든 것을 안겨줄 수 있을지라도 하나님께서 내 안에 거하시지 않는다는 것을 절대로 용납할 수 없는 사람들이 바로 하나님의 택한 자기 백성들입니다. 예수께서는 사랑하시는 자기 백성들을 위해서, 저와 여러분들을 위해서 잊어버리지 마세요. 지옥의 고통을 경험하신 분입니다. 이것을 가리켜서 예수께서 음부에, 지옥에 내려가셨다라고 표현하는 것이고, 이 사실을 신자는 하나님 앞에 진실되게 고백해야 된다는 사실을 교리가 우리에게 진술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러하기 때문에 이 고백을 웃으면서 혹은 아무런 감정 없이 그렇게 고백할 수 없는 것입니다. 그리스도께서 십자가 위에서 나를 위해 당하신 그 고통이 나의 죄를 위해서 그분이 받으신 그 수난과 하나님의 저주와 그 진노의 고통이 나를 대신해서 지옥에 내려가신 것 같은 그런 고통이었다는 사실을 우리가 잘 알아야 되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에게 자주 말씀드리잖아요. 그 사도신경을 일순간에 그냥 이렇게 휙 암기하고 지나가 버리는 그 주문처럼 그렇게 외우면 안 된단 말이에요. 그게 신앙의 고백이 돼야 된단 말입니다. 정말 우리 이 가슴의 밑바닥에서부터 절절하게 내가 정말 이 사실을 믿고 고백합니다. 고백적인 그런 어떤 사도신경의 기도가 돼야 되는 거예요. 고백이 돼야 되는 거죠. 우리가 사도신경을 고백할 때마다 또 성찬에 참여할 때마다 우리가 생생하게 기억하면서 잊지 말아야 될 진실은 그분이 나를 대신해서 채찍에 맞으시고 내가 받아야 될 그 하나님의 지엄하신 진노의 잔을 그분이 받으셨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리스도께서 십자가 위에서 당하셨던 그 고통의 6시간을 생각해 보십시오. 그 가운데 마지막 3시간에 대해서 성경은 암흑과 칠흑 같은 암흑이, 어두움이 임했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왜 어두움이 임했을까요?
하나님의 두려움과 진노의 상징이 어두움이잖아요. 그 어두움이 그 갈보리 언덕을 뒤덮었단 말이죠. 어두움이 그곳에 임했다. 그 3시간 동안은 하늘 아래 모든 피조물들이 숨을 죽인 시간이었습니다. 사탄도 사람도 다 잠잠하고 하늘의 태양도 빛을 잃어버렸습니다. 그 순간 지옥이 갈보리 언덕 위에 펼쳐진 거예요. 완전한 단절. 하나님의 진노와 저주가 이 땅 위에 한 곳, 그리스도께서 지신 갈보리의 십자가 위에 부어지셨던 시간이 바로 그 끔찍한 6시간. 그리고 그 마지막 칠흑 같은 암흑이 임했던 3시간. 하나님과의 완전한 단절. 예수께서는 그 위에서 홀로 지금 지옥을 맛보고 계셨단 말이에요. 주님은 그렇게 모든 하나님의 백성들을 대신해서 그 처절한 고독의 십자가 위에서 아무도 대신할 수 없는 지옥의 밑바닥을 내려가는 그 고통을 잠잠히 홀로 견뎌야만 하셨던 것입니다. 그래서 그 지옥을 경험하는 현장에서 주님은 마지막으로 아버지께 이렇게 절규한 것이죠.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시나이까? 지옥을 경험하신 예수 그리스도이셨습니다. 나를 위해서, 여러분들을 위해서. 어머니의 사랑은 하나님의 사랑과 가장 닮았다는 이야기를 합니다. 왜일까요? 살을 찢는 고통 속에서 아버지들은 절대로 알 수 없는 하늘이 노랗게 변하는 그 고통 속에서 자녀를 낳는 수고를 감당했기 때문입니다. 물론 또 다른 종류의 힘겨운 고통을 아버지들은 평생에 땀을 흘리면서 서서히 자신의 몸이 무너져가는 고통과 수고 속에서 가족을 부양하기 위한 또 그 희생을 갚아나가죠. 그래서 사랑이 아름다운 것은 이렇게 그 사랑의 힘으로 감당할 수 없는 고통을, 희생을 감당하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받았어야 될 고통인데, 우리가 경험했어야 될 지옥의 고통인데, 하나님의 공의의 분량을 채워야 할 만큼의 형벌로서의 고통이었는데 그 모든 고통을 그리스도께서 다 감당하셨다는 거죠. 근데 그 고통이 얼마나 크셨기에 음부에 내려가셨다고까지 묘사하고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깊이 묵상해 봐야 될 필요가 있다는 것입니다. 저는 지금 우리의 사도신경에서 이 부분이 빠져있는 것에 대해서 심히 유감스럽게 생각하고 어떻게 좀 힘을 모아서라도 다시 한국교회의 사도신경이 이 부분이 복원돼야 된다고 강력하게 주장하는 사람.
주께서 나를 위해서 받으신 그 고통을 올바르게 이해하는 것이 바로 올바른 신앙이 되는 것입니다. 신앙은 피상적이 되어서는 안 돼. 관념적이 되어서는 안 돼. 그건 신앙이 아니에요. 신념이에요, 그건. 신앙과 신념은 다른 것입니다. 딸들이 철이 드는 것은 첫 아기를 낳은 이후다. 어른들이 그런 얘기를 하세요. 왜 그러냐면은 아기를 낳는 그 고통이 얼마나 큰지를 스스로 느껴보고 나서 어머니에 대한 마음이 남다르게 와닿기 때문이라는 겁니다. 제가 예지와 준하에게 제 아내가 얼마나 긴 시간 동안 고통을 당하면서 이 아이들을 낳았는지에 대해서 종종 말해줍니다. 왜 말할까요? 엄마에게 잘하라고. 엄마가 얼마나 끔찍한 고통을 아빠는 다 들었다. 저 밖에서 응? 병원에 떠나갈 것 같은 그 어떤 울부짖음 속에서 준아 너를 낳았다. 4.3, 4.7kg인가? 낳았다. 예지 너는 새벽에 들어갔는데 다른 엄마들 아빠들 다 낳고 나가는데 아빠는 하루 종일 17시간인가? 예, 다 낳고 나가는데 저 혼자 아침부터 들어가서 저녁까지 예, 그렇게 엄마가 너를 낳기 위해서 예지야 그런 고통을 당했다. 얘기를 해주는 거예요. 엄마한테 잘하라. 그 고통을 아이들이 조금이라도 이해할 때 어머니의 사랑의 위대함을 자녀가 조금이라도 이해할 수 있듯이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서 당하신 그 고난을 전혀 이해하지 못하고 그 고난에 대해서 무관심하면서 주님을 믿을 수는 없는 거예요. 그건 성도가, 그렇게 되면 그 사람은 성도일 수 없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의 교리의 진술은 다음과 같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내가 큰 고통과 중대한 시험을 당할 때에도 나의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를 지옥의 두려움과 고통으로부터 구원하셨음을 확신하고, 이렇게 진술합니다. 산후라면 우리에게 너무 고통스럽고 힘겨운 시련의 때가 찾아오기 마련입니다. 그럴 때 우리가 생각하고 깊이 묵상해야 될 주제가 뭐냐? 바로 지금 내가 이렇게 아무리 어렵고 힘들고 괴롭고 고통스럽다 하더라도 나를 위해서 지옥의 고통을 직접 경험하신 분이 계셨다는 것. 예수께서 이런 내 죄 때문에, 이런 나의 부족과 허물 때문에 지옥을 경험하신 그 사랑을 나를 위해서, 그 대가를 나를 위해서 지불하셨다는 것. 그 사실 때문에 성도는 그 가장 힘들고 어려운 순간에조차도 그 그리스도의 고난당하심을 생각하면서 위로를 받아야 된다는 것. 그것을 위안 삼아야 된다는 것.
나를 위해서 지옥의 고통까지도 경험하신 주께서 지금의 나의 이 두려움과 슬픔과 괴로움 속에 있는 나를 돌아보시지 않으랴. 나를 위해서 지옥의 고통까지 감당하신 그분이 지금 나의 이 어려움을 외면하시랴. 이런 견고한 그리스도를 향한 신뢰를 가지고 주님을 바라보면서 인생의 모든 고난과 괴로움의 날들을 이겨내야 된다고 교리는 우리에게 가르치고 있는 것입니다. 주께서 이미 승리하신 싸움이다. 그 지옥의 고난을 이기고 승리하신 싸움이기 때문에 이미 나를 대신해서 그 모든 두려움과 고통의 대가를 지불하신 그렇게 해서 나를 사신 인생이기 때문에 나는 절대로 좌절하거나 낙심하지 않으리라. 그런 믿음으로 주의 뒤를 쫓아가야 된다는 거죠. 내가 이렇게 나약할지라도 여전히 나를 붙들고 계시는 주님이 계시다는 것을 믿고 나를 위해 모든 죄의 대가를 지불하신 주께서 절대로 나를 패배하도록 내버려 두시지 않는다. 그분이 오늘도 나를 붙들고 계신다. 그 믿음을 가지고 overcoming, 극복해 나가는 거예요. 이겨나가는 거예요. 교리는 다음으로 거기에서 풍성한 위로를 얻도록 하기 위함입니다. 이렇게 진술합니다. 그렇습니다. 거기에서 풍성한 위로를 얻어요. 어디서요? 어디서 위로를 얻어요? 예? CCM에서 얻어요? 교회에서 하는 뮤지컬에서 얻어요? 아니란 말, 그런 거 아니란 말이에요. 십자가 위에서, 십자가 위에서. 거기에서 풍성한 위로를 얻도록 하기 위함입니다. 십자가를 바라보고 눈물을 삼키면서 주를 의지하여 목 놓아 주를 부르는 그 자리에서, 그 기도의 자리에서 성도는, 하나님의 자녀는 반드시 나를 붙드시고 다시 나를 세워주시는 주님의 위로의 손길을 경험하게 되는 거예요. 십자가 위에서. 이 세상이 줄 수 없는 위로를 그 십자가 위에 나의 죄를 위해 높이 달려 계신 주님을 바라보면서 위로를 받는, 그 십자가 위에서 주님의 세미한 음성을 듣는 것입니다. 아무개야, 일어나거라, 일어나거라. 내가 너를 위해서 모든 죄의 대가를 다 지불하였는데, 너를 위해서 나의 모든 것을 다 주었는데 왜 낭망하고 왜 자신 없어 하느냐? 내 피 묻은 이 손을 잡고 다시 일어나거라. 우리의 죄악됨을 보더라도 때로 우리 안에 있는 악함을 보면서 몸서리가 쳐지게 되는 그런 때가 있다 하더라도 여전히 연약한 자신의 모습에 환멸과 혐오가 느껴지는 때가 있다 하더라도 잊어버리지 마십시오. 교리는 우리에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분은 그의 모든 고통을 통하여 특히 십자가에서 말할 수 없는 두려움과 아픔과 공포와 지옥의 고통을 친히 당하심으로, 그 다음에 뭐예요? 나의 구원을 이루셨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분께서 이루어주신 구원입니다. 그분께서 확증하신 구원입니다. 이 사실을 믿고 감사드리는 자는 모든 세포에 새로운 DNA가 입력되게 됩니다. 그건 뭐예요? 죄 문제는 그리스도께서 다 해결해 주셨으니까 이제는 이 땅에서 사는 동안에 그저 복이나 받고 잘 먹고 잘 살고 그러다 죽으면 된다. 이거예요? 아니죠. 그런 DNA가 아니라 우리가 살아도 주를 위하여 살고 죽어도 주를 위하여 죽나니 그러므로 사나 죽으나 우리가 다 주의 것이로다. 로마서 14장 8절의 말씀. 이 은혜가 우리의 뼈에, 우리의 심비에 새겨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 은혜를 받은 자들이 주의를 어기고 여행을 갈 수 있어요? 물질에 인색할 수 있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 죽음과 같은 무관심으로 일관하실 수 있나요? 다시는 안 볼 것처럼 지체와 형제들과 원수되고 성도라 이름하는 자에게 합당하지 않은 어떤 사악한 직업에 종사하고 불의한 이득을 취하는 그런 삶을 살 수 있냔 말이에요. 불가능한 것입니다. 이것은 절대로 구원받은 믿음이 아닌 것이죠. 왜? 십자가의 구속의 은혜가 그가 십자가 위에서 나의 죄 때문에 당하신 고난이 그 고통이 무엇인지를 전혀 이해하지 못하고 믿는 믿음이 아니기 때문에, 만약에 그걸 모르고 믿는 믿음 같으면 그런 삶이 얼마든지 가능하죠. 저는 분명히 여러분들에게 단언합니다. 그런 믿음은 절대로 구원에 이를 수 있는 믿음이 아니란 말이에요. 주일학교와 중고등부 친구들에게 권고합니다. 지금 죽어도 천국 갈 수 있어요? 중고등부 친구들은 분명해야 돼요. 이 믿음이 아니면 절대로 천국에 갈 수 없어요. 평생을 교회 안에 있었어도 수십 년을 교회 안에 있었어도 여러분들이 다시 눈을 떴을 때 여러분들이 영원히 있게 될 곳이 천국이 아닐 수도 있다는 사실을 잊어버리지 마세요. 그리스도에 대해서 알고 믿어야 합니다. 그가 우리를 위해서 지불하신 그 사랑의 대가가 무엇인지, 우리를 대신해서 받으신 그 저주가 무엇인지, 그 고통과 비참함이 무엇인지를 알고 흘러내리는 눈물을 닦으면서 십자가의 뒤를 쫓아가는 그런 사람들이 돼야 돼요. 모든 신앙의 선조들이 바로 그 길을 걸어서 주님의 뒤를 쫓아서 천국에 들어갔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어떻게 받은 사랑이고 우리가 어떻게 받은 은혜인지 잊어버리지 마십시오. 이것을 망각할 때 오늘도 죄와 쾌락과 세상을 향해서 달려가는 어리석은 불나방이 될 수 있는 거예요. 그리고 계속 그렇게 살다가 죽으면 그는 잠시 교회 안에 있었던 불택자가 되고 마는 것입니다. 오늘 사도신경의 이 부분, 그리스도의 이 지옥 강화를 다루고 있는 이 말씀에 담겨있는 이 깊은 뜻을 여러분 마음에 새기시고 오늘 이 하이델베르크의 이 진술을 여러 번 읽으세요. 그래서 여러분 마음 가운데 진실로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그 벅찬 감격을 가지고 우리가 사도신경을 고백하고 우리의 믿음을 고백하면서 주님의 뒤를 쫓아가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다 되셔야 될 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